운항 중 빙하가 전복되거나 물에 빠졌을 경우에 대비한 대응 수칙도 반드시 설명합니다. 특히 술을 마신 뒤에는 절대 물놀이를 하거나 물놀이 기구에 탑승해서는 안 됩니다. 물놀이 기구에 탑승할 땐 기구 표면에 묻어있는 물기에 미끄러지며 추락하거나 넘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는 식전 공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축하 공연으로는 해양경찰 관현악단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했습니다.
대야 대야 서도 저락 고향에 가자. 아득한 수로 만리 고향 산천 어디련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해양경찰청 관현악단에 근무하고 있는 일경 이정주입니다. 충성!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첫 행사인데 이런 멋진 곳에서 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제가 어, 다음에 불러드릴 곡은 그 요트 행사 너무 멋있어서 멋지게 하시라는 의미에서 시월의 어느 멋진 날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큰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눈을 뜨기 듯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네, 삼월의 어느 멋진 날 여러분들께서는 천혜경관을 자랑하는 영일대 해수욕장의 아름다움과 어우러지는 해양경찰 관현악단의 멋진 공연 함께 하셨습니다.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십팔 회 해양경찰청장배 전국 요트대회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대회 국가대표 선발전을 경험하고 있는 제십팔 회 해양경찰청장배 전국 요트대회 개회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혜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오늘 이번 대회 개최를 위해 많은 노력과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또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늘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현배 해양경찰청장님께서 오늘 자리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송경창 포항시 부시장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이장우 대한요트협회 회장 직무대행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윤병득 동해지방해양경찰청장님께서 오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종우 포항해양경찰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한 분 한 분을 정성스럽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혹시 빠진 분이 계시다면 추후에 한 번 더 소개를 올리도록 하고요. 이뿐만 아니라 뒤에 많은 관심을 갖고 함께 하시는 우리 포항시민 여러분들, 오늘 참가하는 선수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자리하고 계시죠. 모두를 환영한다는 의미에서 큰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를 앞서서 소중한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또 뒤늦게나마 오늘 서재원 포항시의회 의장님께서도 자리 함께해 주셨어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한 분 한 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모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앉은 자리에서 예를 갖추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태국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해양경찰 관현악단 반주와 바리톤 이정주 이경의 선창에 따라 일 절을 힘찬 목소리로 함께 부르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가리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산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선언은 박진우 대한요트협회 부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선언. 지금으로부터 제십팔 회 해양경찰청장배 전국요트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박진우 대한요트협회 부회장님의 힘찬 목소리와 여러분들 박수로 이제 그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본 대회의 주최자이신 조현배 해양경찰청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요트인을 비롯한 바다 가족 여러분, 환동해의 중심도시 포항에서 제십팔 회 해양경찰청장배 요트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올해는 천구백십사 년 포항면으로 출발한 포항시가 시로 승격된 지 칠십 주년이 되는 의미 있는 해입니다. 이러한 특별한 의미가 있는 포항에서 사 년 연속으로 해양경찰청장배 요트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더욱 뜻깊게 생각하며 포항시의 시승격 칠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는 요트가족 여러분, 요트대회의 주인공은 바로 선수 여러분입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정정당당하고 멋진 승부를 펼쳐 여러분이 흘렸던 땀의 결실을 거두시기 바라며 공정하고 후회 없는 경기를 통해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선수를 포함한 대회 관계자 여러분 모두 안전한 대회가 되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무엇보다 안전수칙 준수를 통해 가장 안전한 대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시승격 칠십 주년을 맞이한 이곳 포항에서 펼쳐지는 이번 대회가 요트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축제가 되길 바라며 내외귀빈 여러분과 포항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하는 선수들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에게 좋은 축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주최자이신 조현배 해양경찰청장님께서 대회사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셨던 그 대회는 이번 대회 세부 종목 중 포티나이너 경기가 경기로서 선체 길이가 사 점 구구 미터인 것에서 이름이 정해진 종목이라고 합니다. 이 종목은 두 명의 선수 한 조를 이루어서 조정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시작을 알렸는데요. 천혜의 주권을 갖춘 영일대 해수욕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에서 경기 장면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열심히 해상에서 경기 중인 선수들과 그리고 여기 참석한 우리 선수들, 앞으로 경기를 보칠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먼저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는 거 어떨까 싶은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곳에서도 아마 여러분의 박수가 응원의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우리 선수들을 격려한다는 의미에서 이장훈 대한요트협회 회장 직무대행님께서 격려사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내귀빈과 포항 시민들 그리고 요트 가족 여러분, 이번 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힘써주신 조현배 해양경찰청장님, 포항시장님, 포항부시장님, 포항시 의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모든 분들께 요트인을 대표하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포항은 환동해의 중심이자 신북방정책의 거점 도시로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올해는 포항시 승격 칠십 주년입니다. 아, <clears throat> 이러한 뜻깊은 포항에서 열리는 제십팔 회 해양경찰청장배 전국요트대회는 올해 첫 대회이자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을 준비하고 국가대표 선발전을 겸하고 있습니다. 대회 참가 모든 선수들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 주십시오. 공정하고 안전한 대회가 될 수 있도록 경기 관련 위원회 위원님들께서는 대회 운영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장훈 대한요트협회 회장 직무대행님께서 격려의 말씀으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선수단과 내빈들을 맞이하는 의미에서 우리 송경창 부시장님께서 환영사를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전국에서 우리 포항을 방문해 주신 선수단 여러분, 그리고 요트 관계자 여러분, 진심으로 포항 시민의 마음을 담아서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본 요트 대회가 우리 포항에서 개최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해양경찰청 조현배 청장님과 대한요트협회 이장훈 어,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 포항을 방문해 주신 어, 선수단 여러분, 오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서 어, 좋은 성적을 내서 국가 선발전에도 꼭 어, 선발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곳 푸른 동해 포항 앞바다에서 어, 펼쳐지는 자연경관도 마음껏 누리시기를 어, 바랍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저 좌측에 보면 포스코가 있습니다. 어, 경기를 하면서 이 속에 숨어있는 포항만이 가진 그런 산업화의 정신도 함께 느끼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어, 우리 포항은 칠십삼 년도인가요? 포스코가 이 자리에 하면서 우리나라 근대화를 이끄는 그런 뜻깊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요트 대회를 통해서 푸른 바다도 느끼고 우리 산업화의 대한민국을 먹여 살린 그 역사가 함께 이 앞, 푸른 동해 앞바다에 있다는 것을 마음속에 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경창 부시장님께서 포항의 매력을 몽땅 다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오늘 전국 각지에서 함께한 선수 여러분들께서 포항을 마음껏 즐기면서 경기를 펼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계속해서 축사가 있겠습니다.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서재원 의장님의 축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우리 포항은 특히 풍부한 해산물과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지니고 있는 아름다운 해양 관광 도시입니다. 오늘 포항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서는 포항에 대한 정취를 만큼 누리시고 이번 선수들이 갖고 온 그 기량을 마음껏 펼치셔서 좋은 성적에 거행하시기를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포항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울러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포항시 서재원 의장님께서 축하의 말씀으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또 포항 최고다라는 메시지까지 함께 넣어주셨습니다. 그대로 잠시만 계시고요. 앞쪽에 앉아 계시는 우리 협회 그리고 요트 관련하시는 분들 그 외 내빈 여러분들 모두 무대 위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이 앞으로 시승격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포항 최고다라는 메시지를 담아서 엄지손가락을 번쩍 이렇게 앞으로 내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같이 그러면 포항시 최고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모쪼록 끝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오늘 제십팔 회 해양경찰청장배 전국 요트대회 선수들의 멋진 결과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실수야. 토니를 더 위험하게 만들었어.
활동 중에도 기상 변화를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